맛있는 냄새가 나네.
간식 먹어라. 우와, 떡이다. 아유, 애들도 참 떡이 그렇게 좋니? 엄청요. 잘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맨투맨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뭐 후기? 제가 그냥 음식이라 해야 되나? 떡 후기를 들고 왔어요. 이거는 그냥 평범한 마트에서 파는 떡이 아니라 키리모찌라는 떡인데요. 이게 앞에 보여드린 영상에서 보셨듯이 뭐라 해야 돼? 진구 도라에몽하고 짱구가 먹었던 그 만화 안에서 먹었던 찹쌀떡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 너무 한번 먹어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보게 돼서 <laughs> 되게 좋네요. <laughs> 여기 뒤에 이렇게 조리법이 써져 있고요. 저는 인터넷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기름에 튀기라는 건가? 기름에 튀겨도 되고 오븐에 구워도 되는데 제가 이 일본어를 잘 못 읽어가지고 어떻게, 아, 여기 있네. 아, 아니구나. <laughs> 맞나? 여기 조리 방법이 있네요. 그리고 이게 그 뭐지? 아실지는 모르겠지만 뭐였지? 아, 키노시, 아, 누구였지? 어쨌든 그 일본에 그 되게 많이 먹는 여자분이 계세요. 되게 좀 <clears throat> 음식 후기 같은 거 막 올리시고 키노시타 유카? 그분인데 아마 유튜브에 치면 나올 거예요. 그분도 이 떡을 드셨는데 진짜 잘 <laughs> 늘어나더라고요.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거 되게 그냥 찰흙 같아요, 찰흙. 이렇게. 근데 보통 제가 한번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니까 후라이팬에 구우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서 저도 그냥 후라이팬에 약불에서 구워보도록 할게요. 아, 그냥 오븐에 구울까? 아니, 그냥 후라이팬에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떡이 다 됐는데, 짠. <laughs> 저는 참고로 집에서는 이렇게 추리닝 입고 있어요. 근데 지금 좀 뜨거워요. 근데 이제 뜨거워가지고 좀 식히면은 이게 다 뭐라 해야 되지? 굳어버리니까 그냥, <laughs> 뜨거워. 근데 맛은 없어요. <laughs> 맛은 그냥 가래떡보다 좀 더 싱거운 맛이 나고요. 그냥 일반 떡보다 좀 더 싱거워요. 맛이 좀 덜하다 해야 되나? 아, 그 뭐지, 꿀이나 이런 걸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너무 뜨겁다. 진짜 좀 담백해요. 담백하고 고소해요. 감사합니다.